안녕하세요. 이제 영어로 수다 떨자 본본 채널의 본본입니다. 오늘 제 친구들의 성격들을 한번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거든요. 자, 근데 그 전에요. be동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be동사가 뭐냐면 am, are, is를 be동사라고 해요. am, are, is의 원래 모양이 be예요. 그러니까 am의 원래 모양도 be, are의 원래 모양도 be, is의 원래 모양도 be예요. 그래서 주어에 따라서 모양이 바뀌기 때문에 예, 뭐 I는 am, you는 are, 뭐 he is, she is 이런 식으로요. 근데 원래 모양은 be이기 때문에 be동사다. 제가 이렇게 행동을 나타내는 말을 동사라고 했어요. 다른 동사는 사실 일반 동사라고 해요. 어떤 행동이 있는 거, 읽는 거, 마시는 거, 먹는 거 이렇게 행동이 있잖아요. 그런 걸 일반 동사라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 be동사를 처음에 가지 않은 이유가 우리나라 사람들은 be동사를 너무 좋아해요. 버릇처럼 문장을 얘기할 때 am, are, is가 꼭 나와요. 우리 학교 때 공부하는 거 기억나세요? 1강만 책이 시커매질 정도로까지 이제 공부를 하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뒤에는 깨끗하잖아요. be동사가 그 맨 처음에 나오는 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익숙해져가지고 자주 나오는데 안 나오는 문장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be동사에 대해서 조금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 be동사는요, 뜻이 뭐냐면 뭐뭐이다 라는 뜻이에요. 뭐뭐이다. 그리고 어디 어디에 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e동사 다음에는요, 형용사가 많이 나와요. 아, 그럼 여기서 또 형용사가 뭐냐? 자, 그럼 형용사가 뭐냐면 사람이나 사물이나 동물의 상태예요. 외모, 상태죠? 또는 감정의 상태죠? 성격의 상태죠? 그래서 형용사는 상태를 나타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얘는 다로 끝나면 안 돼요. 왜냐면 실질적인 행동이 있는 게 아니에요. 슬픈이라는 형용사가 있어요. sad. 이거 슬프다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슬픈이에요. 그 행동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내 마음의 상태. 나는 슬픕니다 할 때 I am sad 하시면 돼요. 그쵸? I, 나는 슬픔니다. 몇 가지 형용사에 대한 예를 한번 해볼까요? 가령 외모를 나타내는 형용사. 키가 큰 tall 있겠죠? 키가 큰 tall. 아니면 굉장히 아름다운 beautiful 아시죠? 아름다운 beautiful이에요. 몸매가 아주 날씬한 thin 이라고 하시면 돼요. thin 하면 날씬한. 상태에 대한 형용사 angry 화난. 그 다음에 기쁜 happy 이런 거 감정 상태. 그 다음에 성격들. 저 사람 참 친절해. kind 친절한 이런 뜻이겠고요. 사람이 너무 현명해. 현명한 wise 이런 형용사가 있겠어요. 자, 그러면 그래도 우리 학교 때 배운 거긴 하겠지만 가볍게 복습하고 넘어갈까요? I는 am을 쓴다고 했어요. 무조건 am 쓰는 건 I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you는 당신은 are 씁니다.
그 다음에요. He, 그는 is입니다. 그녀는 she, 네, is입니다. 그것은 it is입니다. 내 친구 선영이는 my friend is. My friend 선영 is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개 있을 때는요. 내 친구들은 my friends면요, is가 아니라 are예요. 주어가 두 개 이상이면은 is가 아니라 are를 쓴다. 꼭 기억하시고요. 내 친구들을 대신한 대명사 그들은 they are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그렇게 쓴 be동사 다음에 바로 형용사 갖다 붙이시면 됩니다. 어때요? 할만하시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제 친구들에 대한 수다를 한번 떨어볼게요. 자, 제 친구 중에요. 이름이 성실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정말 어렸을 때부터 그냥 이름도 맨날 성실 성실 불리고 이름 그대로 너무 성실해요. 그래서 성실한이라는 단어 한번 배워보고 갈까요? 성실한 하면은 hard working, hard working. 또는요, diligent, diligent 하면은 부지런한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내 친구 성실이는요, 성실해요 라고 할 때 어떻게 하냐면 my friend 성실 is hardworking 또는 대명사 she로 바꾸면 she is diligent 이렇게 하면 되죠. 그리고 그 친구가 뭘 만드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양초도 만들고요, 디퓨저도 만들고요. 이 친구가 만든 마카롱은 너무 맛있어요, 정말로. 굉장히 재주가 좋아요. 재주가 좋은 할 때 talented, talented, 재능 있는. 그래서 그 친구는 굉장히 재능이 있어요. She is talented. 그리고 그러니까 손으로 하는 걸 제가 잘한다고 했잖아요. 손재주가 좋은 이란 뜻이 있거든요. 그거는 dextrous. 생소한 단어들은 여러 번 연습하시면 되니까요. 한번 해보세요. 자, 손재주가 좋은 dextrous, dextrous. 이렇게. 그녀는 손재주가 좋습니다. She is dextrous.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친구 중에 하나가 수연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는 왜 1000piece짜리 퍼즐 같은 거 있잖아요. 똑같은 조각이 1000개가 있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거를 하루 7시간, 그걸 일주일 동안 내내 맞춘다고 하더라고요. 그 성취감이 있대요. 그래서 아유, 나는 그거 30분만 하다가 안 되면 다 때려칠 것 같다. 근데 이 친구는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 되게 끈질기다. 끈질긴이 우리가 쉽게 하면은 tough 하면 돼요. 그래서 my friend 수연 is tough. Tough가 아우, 상남자야. He's tough. 그는 tough해. 맞아요. 그렇게 해도 되지만 좀 끈질긴, 끈기 있는 할 때 tough 많이 써요. My friend 수연 is tough 해도 되고요. 또는 tough랑 비슷한 말이 있거든요. Tenacious, tenacious 이런 말도 많이 써요. 그래서 my friend 수연 is tenacious. 예, 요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친구는 사실은 공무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기에 공무원은 약간 고지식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해외여행도 자주 다니고요. 그래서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주변에 친구분들 중에 아마 한두 분은 계실 거예요. 그래서 자유로운 영혼을 가진이라고 할 때 뭐라고 하냐면 free spirited. Free spirited. 그러니까 spirit이 원래는 정신이나 영혼이에요. 그래서 spirited 하면은 영혼을 가진이에요. Free 자유로운, spirited 영혼을 가진. 이렇게 요것도 하나의 형용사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녀는요, 걔는요, 자유로운 영혼을 가졌어요. She is free spirited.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제 친구 중에 유정이라는 <laughs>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는요, BTS 아시죠? 방탄소년단을 너무 좋아해요. 정말 그 콘서트 티켓을 못 얻었어요. 그래서 막 너무 슬퍼해가지고 서울에 일단 갔어요. 그래서 콘서트 티켓을 못 산 분들을 위해서 거기 야외에서 공연을 즐길 수 있도록 마련해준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간다고 저녁 7시에 공연인데 아침 9시까지 거기 가는 <laughs> 친구가 있어요. 사실 그런 열정이 우리가 10대 때, 20대 때는 있었는데 자꾸 잃어버리고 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열정을 발휘할 수 있는 그 친구가 너무 멋진 거예요. 그래서 열정적인 단어 passionate, passionate 이렇게 써요. 그래서 내 친구 유정이는 굉장히 열정적이에요 할 때 My friend 유정 is passionate, passionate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친구는 또 감수성이 굉장히 예민해요. 등산 가면은 막 어머야 여기 뭐 어떻다 저떻다. 그래서 그 친구가 보라고 하면 정말 그런 느낌이 들어요. 우리가 보지 못하는 어떤 것들을 보는 친구예요. 그래서 그녀는 굉장히 감수성이 있어요. 그래서 she is sensitive, sensitive, sensitive 하면은 감수성 있는 이런 뜻이거든요. 네. 그 다음에요, 제 친구 선영이가 있어요. 이 친구는 굉장히 편안해요. 그러니까 처음 만나도 20번, 30번 만난 것처럼 굉장히 어울리기가 너무 편해요. 이렇게 어울리기 편안한 할 때 easy going, easy going 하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 선영이는 굉장히 조금 편안해요. 그래서 my friend 선영 is easygoing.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친구는 걱정이 있어도 좀 굉장히 긍정적으로 조금 낙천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생각을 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낙천적인이라는 뜻이 있죠? 네. optimistic, optimistic. 그녀는 낙천적이에요 할 때 she is optimistic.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 친구 윤경이가 있어요. 윤경이는 이렇게 눈웃음이 이렇게 있어요. 가만히 있어도. 그래서 너무 예뻐요. 왜냐면 늘 웃는 얼굴이에요. 너무 상냥하고 그런 친구거든요. 상냥한 또는 사랑스러운 이란 단어가 있거든요. amiable, amiable. 제 친구 윤경이는요, 굉장히 사랑스러워요. 상냥해요. My friend 윤경 is amiable. Amiable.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윤경이가 애들 교육에 굉장히 신경을 써요. 밖에 음식도 안 사 먹이려고 하고 교육에도 많이 신경 쓰고 그런 친구여서 굉장히 보살핌이 강해요. 그러니까 caring, caring. 보살피는, 늘 신경 쓰는, 다른 사람을 어떤 주변의 상황들을 caring 라고 말씀하시면 되고요. 그녀는 굉장히 잘 보살펴요 할 때 she is caring, caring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요, 제 친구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근데 거의 비슷해요. 공통적으로 이 친구들은요, friendly, friendly, 다정해요. My friends are friendly. 굉장히 다정해요. 그리고 sociable, sociable 하면은 사회성이 좋고 잘 어울려요. They are sociable. 자, 그 다음에요, outgoing이에요. Outgoing, 활발한. They are outgoing. 예. 그들은 굉장히 다 긍정적이에요. 긍정적인, positive, positive. They are positive. 그 다음에 좀 open mind, 열린 마음을 가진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they are open-minded. They are open-minded. 자, 오늘 이렇게 제 친구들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준비하면서 한번 내 친구들은 어떤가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재밌고 또 기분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도요, 여러분 주변의 친구들, 내 친구는 성격이 어땠지? 한번 생각도 해보시고요. 내 친구는 어때? 라고 댓글란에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예, 오늘 강의에 대해서 피드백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Bye bye. See you later.